이렇게 영상을 켜는 이유는 솔직한 이 심정의 고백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걸 조금 하고 싶어 키게 되었고, 뭔가 모를 이 허탈함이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사실 이런 감정을 좀 기억하고자 킨 게 있습니다. 요즘 젊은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취업도 쉽지가 않고 뭘 어떻게 살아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사실 대한민국에 만연히 좀 이렇게 퍼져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물론 돈을 버는 것도 매우 중요하고 그런 목표를 가지고 이렇게 패기 있게 나아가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우리 인생이 이제 up down이 있잖아요. up 하는 것도 있을 거고, 무언가를 달성했을 때 혹은 이제 무언가를 좀 잘 해냈을 때, 아니면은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할 때가 이제 up일 것 같고, 좀 일이 잘 안 풀리거나 아니면은 뭔가 좀 문제가 <laughs> 있었을 때가 이제 다운이잖아요. 뭐 up down up down이 계속 있겠죠. 저희도 이제 계속 저도 사업을 하는 사람으로서 일이 잘 풀릴 때도 있고 안 풀릴 때도 있는데, 이 다운일 때의 관리를 잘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냥 이러고 해야겠다. 저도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나보면서 느꼈던 건데, 늘 하시는 말씀이 이 up 그래프상으로 뭐 파도함수라고 했을 때 이 up 되어 있는 그 구간보다는 이 다운되어 있는 이 구간의 진폭을 낮춰야 된다. <laughs> 이게 좀 어려운 말이지만 좀 힘들 때 힘든 걸 잘 버티는 사람들, 좀 긍정적인 마인드로 기분 관리를 잘하는 사람들이 사업도 잘하고 되게 인생을 즐겁게 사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대부분 분들이. 그리고 뭐 쇼츠 같은 거 보면 이런 말도 많잖아요. 인생은 뭐 기분 관리다 이런 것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잘 흔들리는 사람입니다. 막 이것저것 많이 흔들리고 굳세지 않아요, 사람 자체가. 할아버지께서 성함 이름 지을 때 굳셀 환으로 지었는데 굳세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뭔가 저도 이런 시행착오들을 좀 기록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래서 그냥 무작정 카메라를 켠 거고, 뭔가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되게 빨리 가려고 하는 문화가 좀 많이 퍼져 있는 것 같고, SNS 보더라도 초효율 아니면은 초스피드로 무언가를 빠르게 끝낸다거나 너무나도 좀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거는 분명 언젠가는 무너질 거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가끔은 저도 이제 많이 어리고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분명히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고 나보다 이 분야에 투자를 훨씬 더, 나보다 10년, 20년 최소 더한 사람들이 하는 것보다 뭔가 더 빨리 해야겠다는 욕심들이 조금씩은 있어요. 작년보다 많이 사라졌는데 아직도 그런 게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단순히 어떤 결과물을 얻어내는 데는 진짜 많은 노력이 필요한 거 맞은 것 같고, 단기간에 빠른 수익을 얻으려는 것들도 사실상은 좀 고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젊을 때 사업을 하시는 분들 혹은 사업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개인적으로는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저는 다양한 경험을 많이 해야 된다고는 생각을 해요. 제가 이 인사이트는 누구한테 얻었냐면, 사실 작년에 같이 사업을 한 어떤 여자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굉장히 똑똑하고 정말 존경하는 친구입니다. 그 친구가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우리는 아직 나이가 너무 젊고 뭐 어디 보면은 누군가 이렇게 시켜서 빠르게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고도 하는데, 그래도 아직은 어리니까 이것저것 많이 경험을 하고 상세 페이지 만드는 거, 디자인하는 거, 사이트 만들어 보는 거 일단 다 해봐야 되지 않냐. 그래야 나중에 누구한테 시킬 수도 있는 거고 사업을 이끌어갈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말들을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솔직히 말하면 인간이기 때문에 빠르게 수익을 얻고 싶은 게 당연히 인간의 욕망이죠. 늘 그 친구의 말도 계속 깨닫는 것 같아요. 아직 너무 젊고 내가 나중에 진짜 더 많은 사업을 할 기회가 있을 텐데 최대한 시행착오를 많이 겪고 이거를 기록을 하자. 뭐 사실 말은 이렇게 해도 저도 마음은 되게 <laughs> 안 좋습니다. 왜냐면은 경쟁의 사회잖아요. 막 남들이 좀 잘하고 저도 답답하고, 이 일은 또 열심히 해야 되는데 좀 어떻게 앞으로 해야 될지도 솔직히 잘 모르겠고 뭐 이런 생각들 많이 드는데 그래도 그냥 해봐야죠. 어떻겠습니까. 예. 그리고 또 요즘 많이 느끼는 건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AI로 인해서 되게 뭐 AI 자동화에 많이 빠져 있잖아요. 시간을 많이 절약을 해야 된다. 아, 맞는 말입니다. 당연히 효율적으로 엄청나게 올라가는 건 맞는데 지식을 채우려고는 절대 하지 않는구나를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언가를 글을 쓰거나 블로그 글도 요즘 보면 다 GPT로 쓴 것 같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되게 GPT라는 거, AI라는 게 되게 좋은데 본인의 이 머리를 쓰지 않고 나서 그냥 GPT로 무언가를 다 하려고 하는 마음들이 많이 커지고 있는 것 같다 라는 것들이 사실 조금 이거는 문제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사실 조심스럽게 해보긴 합니다. 왜냐면 거기서 생각을 조금 해가지고 GPT AI를 잘 쓰면 되게 진짜 엄청난 효율이 나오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GPT만 맹목적으로 믿는 사람들도 꽤나 많아지고 있는 것 같다는 마음에 이런 것들은 또 한번 다시 생각해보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아닌가. 그래서 저도 이제 늘 말하는 알맹이를 채워야 된다라는 것들을 말을 많이 하잖아요. 내가 나중에 정말 하고 싶은 게 저는 누군가 앞에서 강연을 많이 하고 싶고, 그 강연의 대상자는 지금은 수험생이지만 나중에는 사업하시는 분들이고, 그 다음에는 인생을 정말 잘 살아가고 싶은 사람들에게 강연을 하고 싶어요. 근데 제가 늘 <laughs> 설명하지만 저는 뭐 이룬 게 없고 뭐 없잖아요. 사실 제가 입시 사업하는 것도 이제 보시면은 저 과잠 그냥 입고 나온 건데, 제가 그나마 지금 갖고 있는 건 대학밖에 없습니다. 고등학교 때 공부 열심히 했고 군대에서 생활기록부 진짜 정말 열심히 읽어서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 거고, 근데 내가 누군가에게 사업을 가르칠 단계는 저는 아직 깜냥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단계들을 좀 기록을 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고요. 뭔가 이 알맹이를 채우는 사람들이 나중에는 더더욱 빛을 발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아, 콧물이 나오네. 네, 그러더라고요. 조용하게 사업을 하면서도 묵묵하게 해 나가면 알맹이만 있으면 사실 그거는 잘 알아보잖아요. 사람들이 진짜 실력 있다 아니면 조금 의심 간다 다 알아봐요. 사실 젊으신 분들은 그 알맹이를 많이 채우는데 시간 투자를 많이 해야 된다는 거고, 머릿속에 있는 얘기들 하는 거고, 오늘 일요일이라 쉬는 날인데 집에서 그냥 하루 종일 누워있다가 현타도 오고, 그래서 신촌 길바닥 그냥 한번 이렇게 돌아다녔는데 계속 저 붙잡아가지고 수요조사 이런 거 하니까 당연히 이게 잘 인사하고 드려야 되는데 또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길바닥 나가기도 싫어가지고 옥상에 올라와서 밥 먹기 전에 한번 이러고 있습니다. 그냥 뭐 하는 거예요. 예. 사실 늘 열심히만 살 수는 없잖아요, 저희가. 그죠? <laughs> 때로는 이제 좀 무너질 때도 있고 뭐 이것저것 흔들릴 때도 있는데 사실 제가 지금 약간 좀 흔들릴 때인 것 같습니다. 요즘 사람들도 되게 많이 만났어요. 뭐 프리랜서로 이렇게 계약을 하는데 컨설턴트 분들이 직업이 또 다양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어떤 분은 진짜 회사를 두세 개를 이미 매각하신 분도 계시고, 이제 앞으로 만나실 분들은 뭐 실제 의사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지금 치대에 재학하고 계신 분들 혹은 뭐 진짜 논술 강사 하고 계신 분들이나 유튜브 촬영이나 이런 것들 이제 앞으로 쭉 해나가야 되는데 인간으로부터 받는 스트레스가 <laughs> 제일 큰 것 같아요. 많이 지치기도 했고 요즘 혼자 있을 시간이 필요했는데 그런 게 없었어가지고 이렇게 오늘 있으니까 다시 충전해야죠. 저도 친한 친구가 있는데 또 여성분과 또 안 좋은 이별의 신호가 또 온다고 해가지고 그 저녁에 또 전화도 받아줘야 되고, 무료한 일상에 또 즐거운 일들이 생기니까 너무 좋네요. 예, 내 친구가 <laughs> 무료한 제 일상에 또 이별의 소식이 들리니까 너무 기쁩니다. 예, 친한 친구입니다. 그래서 <laughs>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쨌든 다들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고요. 뭔가 흔들리는 일이 다들 있으실 텐데 그럴 때마다 좀 그럴 수 있다라는 것들, 그리고 뭐 솔직히 말하면 남들이 봤을 때 저를 되게 엄청 막 열심히 하고 주도적으로 하고 되게 막 끊임없이 열정적으로 나아갈 것 같다라고 하는데 저도 진짜 많이 흔들립니다. 엄청. 그래서 그거를 실제로 그냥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냥 가끔씩 때려쳐버리고 싶고 스트레스 받고 그래요. 근데 사실 오늘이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앉아가지고 노트북 좀 켜보려고 하는데 너무 하기 싫더라고요. 내일 또 이제 촬영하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런 마음들을 진솔하게 담아봤으니까 여러분들도 잘 될 거고요. 잘할 수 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흔들린다. 특히 저와 같은 20대 분들은 당연히 흔들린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묵묵히 좀 이것저것 열심히 하려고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열심히 안 해도 돼요. 그냥 뭐 하다 보면 뭐 기회가 오겠죠. <laughs> 그죠? 그냥 재밌게 조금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 한번 해봅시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너무 추워요. 들어가겠습니다. 바이.